안녕하세요. 수능특강 6단원 레벨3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 보시면 연속 확률 변수 x가 갖는 값의 범위가 0 이상 4 이하이고 확률 변수 x의 확률 밀도 함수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자, 2분의 3부터 2분의 5까지의 확률을 구하는 문제고, 자, 가조건 보시면 0이 아닌 상수 a에 대하여 0 이상 2 이하일 때는 fx가 다음과 같고, 또 2 이상 4 이하인 실수에 대해서는 fx가 2분의 1에 f4 빼기 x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fx를 보시면 일단 x에 0을 한번 대입해 보시면 f의 0은 계산하시면 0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거고, 그 다음 f의 2도 계산하시면 f의 2는 얘도 0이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 절대값 그래프니까 1, 마이너스 a에 대해서 좌우가 대칭이 될 건데, 자, 여기서 뭐 1, 마이너스 a가 대충 이렇게 찍힌다고 하면 0,0과 2,0을 지나가게끔 이런 형태로 그래프가 그려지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나조건을 이제 해석을 해야 되는데, 나조건에서는 만약에 fx가 f의 4 빼기 x다 라고 쓰여 있었으면 얘는 그냥 x는 2에 대해서 대칭이다 라고 하시면 될 텐데, 지금은 요 4 빼기 x 앞에 2분의 1이 곱해져 있는 상태인 거죠. 자, 그래서 x는 2에 대해서 대칭을 시켜주시고 얘를 2분의 1만큼 줄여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양이 이런 모양으로 생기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4까지는 이렇게 되고 여기가 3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a. 자, 이 전체 삼각형 넓이가 1이 돼야 되는 거니까 넓이 구해 보시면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마이너스 a 플러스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a, 이렇게 삼각형의 넓이가 될 거고, 없어지고 없어져서 마이너스 2분의 3a가 1이 되니까 a는 마이너스 3분의 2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참 2분의 3부터니까 여기 가운데 지점부터 요 넓이랑 2분의 5까지니까 여기 이 넓이가 지금 나한테 필요한 부분인 거죠. 자, 그러면 a가 마이너스 3분의 2였고, 자, 여기 1부터 2까지의 넓이는 마이너스 2분의 1a가 되겠죠. 이쪽 넓이가 마이너스 a니까 1부터 2까지는 마이너스 2분의 1a였을 거고, 여기는 1대 2가 되겠죠. 자, 그래서 4분의 1만큼 줄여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8분의 1a가 되겠습니다. 2분의 3부터 2까지는. 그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로 계산해보면 전체가 마이너스 2분의 2고 요 반만큼은 마이너스 4분의 a가 될 건데, 그 중에서 또 다시 1대 2가 되니까 마이너스 16분의 1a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16분의 3a가 될 거고 마이너스 16분의 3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2 계산해 주시면 8분의 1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2번 문제 보겠습니다. 2번 문제 보시면 A 영화 다운로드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할 수 있는 영화 파일 한 개의 크기가 평균이 1.2고 표준 편차가 0.2, 그 다음에 B에서는 평균이 1기가 표준 편차가 0.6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 A에서는 1.4기가 이상 다운받을 때 추가 요금 부과되고 B에서는 A 이상 다운받을 때 추가 요금이 부과된다. 자, 근데 두 영화 사이트 중에서 한 군데에서 다운로드를 받았는데 기본 요금에 추가 요금이 부과된 영화 파일일 때 이 영화 파일이 B에서 다운받을 확률이 47분의 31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앞부분까지는 그냥 우리가 지금까지 쭉 해왔던 어떤 정규분포에 관련된 내용을 푼다면 마지막에는 그 정규분포에서 확률을 이용해가지고 조건부 확률까지 계산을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A라는 곳은 다시 한번 보면 평균이 1.2고 표준 편차가 0.2가 되는 정규분포를 따르고 B라는 곳에서는 평균이 1이고 표준 편차가 0.6을 따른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A에서는 1.4기가 이상 다운로드 할 때 추가 요금이 부과된다고 했으니까 자, PX가 1.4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러면 PG가 1.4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0.2가 되니까 PG가 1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니까 1보다 크거나 같은 확률은 0.5에서 0.34 빼주시면 되니까 0.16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요 B에서 추가 요금이 부과될 확률을 그냥 간단하게 K라고 두겠습니다. P라고 할까요? P라고 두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0.16 더하기 P분의 요게 전체 추가 요금이 부과될 확률일 거고, 그 다음에 그게 B에서 다운로드 했다고 했으니까 요게 P가 되는 걸 구했더니 47분의 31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계산하시면 47P는 31 곱하기 0.16 더하기 31P가 되니까 이항하시면 16P는 31 곱하기 0.16, 그러면 16 나눠주시면 P는 0.31이다 라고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B에서 이제 A를 구하기 위해서 P, Y가 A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이 얼마가 나온다는 거냐면 얘가 0.31이 나온다는 거고, 주어진 식을 보시면 0.5에서 0.19를 빼면 되죠. 그래서 얘는 0.5에서 0.19를 빼준 거니까 식 정리를 하면 최종적으로 얘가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고 나오면 되는 거죠. 이렇게 나오면 됩니다. 자, 그래서 a 빼기 1을 0.6으로 나누면 얘가 2분의 1이다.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2a 마이너스 2가 5분의 3이 되는 거고, 2a는 2 더하기 5분의 3이 돼서 그러면은 a는 1 더하기 10분의 3이니까 1.3이다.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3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1부터 8까지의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8장의 카드가 들어있는 상자가 있는데 임의로 4장의 카드를 동시에 꺼내요. 카드에 적혀있는 수를 확인한 후 다시 상자에 카드를 넣는 시행을 한다. 이 시행을 490번 반복할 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횟수를 확률변수 x라고 하자. 자, 상자에서 꺼낸 4장의 카드에 적혀있는 수를 A, B, C, D라고 할 건데 대소관계가 있고 A 더하기 B가 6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렇게 될 확률을 확률변수 x라고 할 거고, 자, 했을 때 348보다 크거나 같고 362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a 플러스 b가 어떻게 하면 6보다 작거나 같아지는지를 계산을 해봐야 되겠고, 그러면 a 플러스 b가 2가 될 수는 없겠죠. 1, 1이 나와야 되는데 8장을 동시에 꺼낼 거니까 얘는 안 될 거고, 그러면 3이 되는 순간부터 4, 5, 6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3이 될 때는 1 더하기 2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 4가 될 때는 1 더하기 3밖에 없습니다. 5가 될 때는 1 더하기 4랑 2 더하기 3이 되겠고, 6이 될 때는 1 더하기 5, 2 더하기 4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이때마다 나머지 C하고 D는 그냥 1, 2를 뽑았을 때는 남은 6장 중에 2장을 뽑아주시면 되는 거고, 자, 1, 3을 뽑았을 때는 C랑 D는 3보다 큰 숫자들이 뽑혀야 되는 거니까 5장 중에 2장을 뽑아주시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1, 4를 뽑았을 때는 4장 중에 2장, 그 다음에 2, 3을 뽑았을 때는 5장 중에 2장, 그리고 1, 5를 뽑았을 때는 3장 중에 2장, 그 다음에 2, 4를 뽑았을 때는 다시 4장 중에 2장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네들 다 더해주시면 얘가 15가 되고 얘가 10이고 16 될 거고 6이랑 3이니까 9가 되고 25, 40, 50. 총 50가지가 경우가 나올 거고 얘를 가지고 8C4로 나눠주시면 내가 찾는 확률이 나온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8C4만 좀 계산해 주시면 그래서 약분 2, 그 다음에 50이니까 약분 되면서 7분의 5가 확률이 되는 거고 490번 시행을 한다고 했으니까 분모가 7 나오는 것도 괜찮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490번에 7분의 5의 확률을 가질 거다. 자, 그러면은 어떤 정규분포를 따를 거냐면 350이 평균이 되고 350에다가 다시 7분의 2를 곱해주시면 100이 되니까 표준 편차가 10이 되는 이러한 정규분포를 따르겠습니다. 그래서 P에 10분의 348 마이너스 350, 그 다음에 10에 362 마이너스 350. 자, 그러면 P 마이너스 0.2부터 1.2까지 이렇게 되는 상황이고 0.2에 대한 확률은 0.0793 하고 1.2까지 확률은 0.3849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더해 주시면 0.4642 이렇게 나오겠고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대표기출 문제 보겠습니다. 자, 2021학년도 수능 9월 모의평가 문제였고 가형 5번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정답률이 88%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연속 확률 변수 x가 갖는 값의 범위가 0 이상 8 이하이고 확률 밀도 함수 fx는 직선 4에 대해서 대칭이다. 평균이 4라는 거죠. 자, 그 다음 3배의 2부터 4까지 확률이 6부터 8까지 확률의 4배와 같다. 자, 2부터 6까지의 값은 이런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은 정규분포를 확률 밀도 함수를 그릴 건데 4에 대해서 대칭인 그래프를 대충 하나 아무렇게나 그려주신다면 정확하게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4에 대해서 이렇게 된다. 자, 그러면 2부터 4까지랑 6부터 8까지가 나왔는데 사실 나는 0부터 8까지가 지금 나한테 필요한 거고 0부터 8까지의 확률은 1이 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2부터 4까지랑 6부터 8까지가 나와 있는데 따져보시면 6부터 8까지의 확률은 뭐랑 똑같을 거냐면은 0부터 2까지의 확률과 똑같겠죠. 그 다음에 2부터 4까지의 확률은 4부터 6까지의 확률과 똑같을 겁니다. 자, 따라서 요 확률을 뭐 P, 그 다음에 요 확률을 Q라고 해보죠. 요걸 Q, 요걸 P. 그러면은 얘도 P, P, 얘가 Q, Q가 되는 거니까 2P 더하기 2Q의 값이 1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 또 하나가 여기 주어진 대로 2부터 4까지 확률을 P라고 했으니까 3P가 그 다음에 6부터 8까지 확률이 Q니까 4Q하고 같다. 이러한 식이 돼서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이제 P랑 Q의 값을 알 수 있는 거고, 최종적으로 나는 2부터 6까지의 확률이니까 2P를 구하자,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다 2배 해주시면 4P 더하기 4Q가 1이 될 거고, 4Q가 3P니까 7P가 되면서 2배 했으니까 2가 되죠. 2가 되고, 그러면 P가 7분의 2라는 거 알 수 있고, 2배 해주시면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대표기출 문제 보겠습니다. 2021학년도 수능 문제였고 가형 12번 정답률 87%입니다. 자, 확률 변수 x는 평균이 8이고 표준 편차가 3이다. 그래서 평균이 8이고 표준 편차가 3이고 y는 평균이 m이고 표준 편차가 시그마다. 자, 그랬을 때 확률 변수 xy가 4부터 8까지의 확률과 y가 8보다 크거나 같은 확률을 더했더니 2분의 1을 만족시킬 때 다음의 확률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표준화 시켜주시면 3분의 4에서 8 빼니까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3분의 8 마이너스 8이니까 0이 되겠죠. 자, 더하기 p의 g가 시그마분의 8 마이너스 m보다 크거나 같다. 얘네들을 더했더니 2분의 1이다 라는 것은 표준정규분포에서 이렇게 표준정규분포가 있을 때 0을 기준으로 해서 반쪽이 2분의 1의 확률을 갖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얘네가 결국 이 반쪽 하나를 채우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고, 앞부분은 다시 쓰면 p에 0보다 크거나 같고 3분의 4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시그마분의 8-m보다 크거나 같은 확률하고 3분의 4까지의 확률을 더했더니 2분의 1이 된다는 얘기는 3분의 4가 시그마분의 8-m과 같다라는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이제 표준화 시켜주시면 PG가 작거나 같은데 8 더하기 3분의 2 시그마에서 평균 m 빼주시고 시그마로 나눠주시면 되겠죠. PG가 3분의 2는 그대로 빼주시고 플러스 시그마분의 8 마이너스 m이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시그마분의 8 마이너스 m이 3분의 4인 거 알았으니까 3분의 2 더하기 3분의 4가 돼서 확률이 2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 구해주시면 되고 0.4772를 0.5에다 더하면 되니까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